It's something I must live with every day. Pain I for you. I wish that I could take it all away.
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페드맨입니다. <laughs> 예, 대구는 오늘 막 오후에 돼가 비가 추적추적 오고 그까지 날은 또 들었습니다. 어이? 머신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예, 자오지님 머신은 제 바로 뒤편에 있고, 그 다음에 꼬마라이더님 머신, 그 다음에 바깥에 저 두 대 아직 <laughs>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한 대는 제프님 머신, 한 대는 누구더라? 뉴질랜드맨님 머신, 예, 아직 바깥에 있고, 오늘은 필이 이상한 데로 꼽혀갖고 결국은 오늘 뭐 딴 작업은 안 하고 낮에부터 올라와 갖고 꼬마라이더님하고 제프님 머신 극비의 작업을 했습니다. <laughs> 예, 막 정신없이 했고, 내일 가장 중요한 또 무언가를 작업을 해야 됩니다. 뭐냐 하면은 요번에 도색이 자오지님 머신은 기가 막히게 잘 나왔습니다. 자오지님 머신은 기존 새 차대의 도색을 완전 깨끗이 다 밀어내보고 새로 다시 고패드맨표 <laughs> 도색으로 해놔 칠이 깨끗하게 나왔는데, 꼬마라이더님 머신하고 제프님 머신은 아무리 봐도, 예, 기존 도색 위에다가 도색을 면처리를 해가지고 뿌렸는데도 안 깨끗합니다. 그래서 막 오늘 막 칠만 다 싹 다 벗겨냈습니다. 두 대 다. <laughs> 이렇게 칠 뿌렸는데 이건 미친 게지. 이거 덩치도 아니고 노다지 이지라하고, 예, 돌아보겠습니다. 완전. 그래가 안 그래도 칠만 오늘 깨끗하게 싹 밀어냈는데 내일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비 안 오면 내일 밖에서 막 자오진 머신 맹크로 광빨 허벌나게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. 예, 뭐 한 하루 이틀 더 늦는다고 뭐 하늘이 무너지겠습니까? 예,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도색해 가지고 기똥차게 고래가 세팅해 올리겠습니다. 안 그래도 또 요번에 우리 좌우지님 또 새로운 아이템이 하나 생각나갖고 좀 더 예쁘게 해주려고 오늘 아침에 구상을 했는데 막 그것도 기분 좋게 시원하게 공짜로 한번 세팅하지 싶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뭐 어느 머신이든지 이 대구 올라와 보마 제가 막 참 성심성의껏, 예, 최선을 다해서 어디 가도 기 안 죽도록 참, 예, 머신을 잘 손봐 드립니다. 아이고 오늘도 막 얼마나 막 허벌나게 작업해 놨던지, 어제보다 여 작업실 바닥이 완전 막 삽으로 어제는 한 삽 나왔다 하면 오늘은 한 세 삽 정도 나올 정도로 그만큼 오늘 막 저 칠 벗겨내는 게 장난 아닙니다. 저거 원래 기존 도색되어 있는 데다가 웃도색을 또 뿌렸는 데다가 그거 다 갈아내는데, 예, 브러쉬 그라인더로 닦아내야지, 안 그러면 페퍼 그라인더로 깎아내면은 차대가 손상되기 때문에 브러쉬 그라인더로 깎아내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. 저게 막 파편처럼 팍팍팍팍 침이 튀기 때문에 보안경 끼고 <laughs> 작업해도 볼때기 같은데 막 침이 와가 그대로 팍팍 박힙니다. 막 그 두 대 작업 다 해가 내일 이제 조심하이 막 조심조심 도색을 기똥차게 또 한번 뿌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고래 뿌려 놔놓고 오늘 안 그래도 스와질랜드, 뉴질랜드님 머신 오늘 작업하려고 했는데 오늘 뉴질랜드님은 오늘 한 개도 못 만졌고 내일 도색 뿌려 놔놓고 부닥닥해가 뉴질랜드님 머신 고래 세팅하면 되고. 아이고야, 또 누구더라, 뭐 크루즈 발통 그거 주문하신 분 계신데 오늘 그걸 깜빡해보고 못 보냈네요. 내일 그거 찾아갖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뭐 벌시로 뭐 밤은 하면 뭐 9시 훨씬 지났는 것 같고 이제 퇴장할락 합니다. 아이고 마마마. <laughs> 전에 제가 칠을 리무브 하는 겁니까? 칠 벗겨내는 거 그것도 장난 아닙니다. 칠도 잘 벗겨지지도 않고. 그래가 막 칠 벗겨내는 게 문제입니다. 칠 벗겨내는 게. 안 그래도 우리 카페 은별님, 예, 은별님도 <laughs> 도색은 뭐 시원하게 하는데 막 칠만 깨끗하게 구동부 다 뜯어내고 칠만 깨끗하게 벗겨내마 뭐 일거리도 아닙니다 하면서 전에 한번 말씀하시던데 진짜 칠 벗겨내는 게 장난 아닙니다. 예. 그래가지고 그건 그렇고, 아이고 퍼뜩 집에 가가 뭐 밥이라도 한 숟가락 떠먹떠먹 해야지. 이건 막 완전 5분에, 예, 도색 새로운 비약을 위해 갖고 삐약삐약 고패드맨 혼자 뺑아리 맹코로 삐약삐약 하다가 사람 뒤지겠습니다 완전. 예? <laughs> 이때까지 해오던 방식이 아니고 전혀 다른 방식으로 도색을 해대다 보니까 뭐 도색의 길은 이제 가닥은 다 잡았습니다. 가닥은 다 잡았고, 어떻게 하면은 회원 여러분, 회원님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깔끔한 도색이 되느냐, 거기에 대한 가이드를 확실히 잡았으니까 좀 더 앞으로 더 나은 서비스가 향상되리라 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칼락했는데 오늘 또 실바님 전화 와갖고 오늘 또 극비 공개해야 되겠다. 우리 실바님 11월 달에, 예, 결혼식 한다고 하니 오늘 안 그래도 실바님하고 이러쿵 저러쿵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고 했는데 막 노총각 인자 막 장계 간다 카이 얼마 좋겠습니까? 예. 노다지 실바 투어 캐사고 무장공비 맹꾸로, 예, 전국을 떠돌던 우리 실바님 11월 달에 장계 간다 칸기네 저도 기분이 허무하게 좋습니다. 예. 안 그래도 올라오라 하는데 제가 몸이 그때 내가 완전하게 괜찮으면 저도 한번 올라가 보고 싶습니다. 예, 막 용인이나 수원이나 그쪽으로 쓱 올라가가, 예, 우리 실바님도 뵙고 밥도 한 그릇 먹고 그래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진짜로 여기까지. 아이고, 뒤 죽겠다, 마. 에이? 5분에 내 도색 때문에 내가 수명 한 1년은 단축했는 것 같다. 이 느낌은. 예? <laughs> 자우지님 머신하고, 예, 마, 하여튼간에 새로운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고 시간이 많이 <laughs> 걸렸습니다. 우다게 노마! 아이! 예. 그래도 하여튼 새거 이상으로 맹그러 줘 본께네. 예. 안 그렇습니까? 예. 새거 이상으로 뗀뗀하이. 예. 잘 세팅해 올리겠습니다. 기다리는 김에, 안 그래도 자오지님 머신은 요번 달 말경 가까이 되면은 거의 마무리되고, 제프님하고 꼬마라이더님도 거진 같이, 다음 달 초순, 빠르면 다음 달 초 입세에 다 될 것 같고, 도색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말라야 되니까. 그 외에 이제 도색 내일 뿌리 놔놓고는 마를 동안에 또 치차리토님, 또 하여튼 이게 수도 없이 올라와가 있습니다만, 내 좀 보소, 날 좀 <laughs> 보소 하면서 개기고 있는데, gopedman 뒤지겠습니다, 진짜로. 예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대구의 Korean gopedman. 오늘은 goped 한 대도 안 보이고 동영상 찍었습니다. 왜 안 깁니까? <laughs> 예. 아이고, 진짜 안 하던 짓 할라카이 허벌나게 어렵네요. 예. 예, 평소에 하던 대로 해마 하는데 새로운 방식으로 내대로 머리 싸매고 연구해가 5분에 하여튼 거의 빅뉴스가 될 것 같습니다. 머신 받아보시면은 부산의 제프님, 또 청주의 자우지님, 그 다음에 안양의 꼬마라이더님, 세 대의 머신은 받아보시면 상당히 깔쌈뽀사시하다. 깔쌈뽀사시 안 하면 제가 몰아줍니다, 막. <laughs> 우야겠노. <laughs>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Thank you very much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I am Korean gopedman. Thank you.